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취업준비생들의 멘토 테디쌤입니다. 네, 우선 오랜 시간 기다리셨죠? 사실 짧았지만 이 코레일 관광개발 열차 승무원 서류 합격을 기다리는 시간이 지옥 같았을 거라 생각합니다. 늘 말씀드렸지만 어쩌면 이 서류 통과가 너무 바늘 구멍 뚫는 것과 같기 때문에 사실상 서류 탈락이 당연하다라고 받아들여라 라는 이야기를 제가 뭐 영상에서도 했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오픈 카톡방에서도 여러 번 이야기했습니다. 다시 한번 서류 탈락은 당연한 거다. 그만큼 서류 합격이 정말 대단하고 기적 같은 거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그 대단한 기회를 잡았을 때 반드시 합격으로 만들 수 있는 능력, 실력이 있어야 된다. 이게 제가 가지고 있는 교육주의 가치관의 모토였습니다. 그래서 많은 지원자들이 서류 합격을 1%라도 기대했을 텐데 원하지 않은 결과가 나온 분들에겐 그래도 정말 진심을 담아서 격려의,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너무 속상해하지 말고요. 경험으로 삼아도 좋습니다. 왜냐면요, 체험형 인턴이 이번이 처음이자 마지막도 아니고 앞으로 더 할 겁니다. 몇 번 더 하게 될 거고요. 그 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을 겁니다. 자, 그리고 정말 많은 문의가 들어오고 있죠. 특별 클래스에 대한 문의 설명을 조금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지금 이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이 서류 합격 발표하고 약 1시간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스튜디오 테디 학생들로부터 서류 합격 소식을 받고 있는 중인데요. 개인적으로는 정말 너무 감사한데 지금까지만 해도 총 11명의 스튜디오 테디 학생들이 감사한 합격 소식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진짜 뭐 한 2주간 잠 못 자고 첨삭에 고민에 정말 뭐 인고의 시간을 보냈거든요. 그래서 더 뿌듯한 결과고요. 제게는 이제 이걸 완벽한 최종 합격 결과물로 만들어내야 한다라는 어떤 책임감과 사명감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제가 외부 첨삭을 굉장히 많이 했었습니다. 이번에 앞으로 계속 합격 소식이 들어오게 될 텐데 관련된 내용은 제가 네이버 블로그 혹은 인스타그램 혹은 새로운 영상 컨텐츠로 해서 자세하게 어떤 스펙 사항이나 어떻게 붙었을까라는 분석 영상, 분석 내용을 한번 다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여러 SNS 매체를 잘 팔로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면접이 일주일 남았어요. 이게 말이냐 빵구냐, 너무 시간이 촉박합니다. 사실 뭐 기존의 제 학생들만 특별 클래스에 참여를 시킬 수도 있지만 그래도 정말 이 소중한 서류 합격 기회를 얻었는데 그냥 맨몸으로 면접장에 가기 두렵고 무서운 사람들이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지난번 기간제 채용에서도 뭐 전국에서 가장 많은 합격생이 나왔기 때문에 그래도 제가 좀 도움드릴 수 있는 부분에 최선을 다하는 것, 제가 좀 덜 자고 더 바쁘더라도 더 많은 학생들에게 도움드릴 수 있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이번에도 특별 클래스를 열고자 합니다. 하지만 기존의 제 학생과 또 외부 첨삭을 받은 친구들을 조금 우선적으로 진행하다 보니까 그 인원이 그렇게 넉넉하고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어쨌든 저쨌든 준비해야 될 사항들을 좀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자기소개 반드시 필요하고요. 두 번째, 열차 승무원 지원동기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 세 번째, 제가 유튜브에 업로드 해뒀죠. 지금까지 열차 승무원 기출문제 반드시 준비가 필요하고요. 네 번째, 롤플레잉. 이거는 일반 질문으로도 나오는데요. 직전 이전에는요, 계속 토론 면접의 주제로 활용이 됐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롤플레잉 준비는 토론을 위해서라도, 그냥 면접 질문 답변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필요하고, 이게 서비스 역량을 보여줄 수 있는 포인트가 될 것이다. 그리고 다섯 번째가 토론 면접, 그리고 여섯 번째가 열차 내 안내 방송 되겠습니다. 뭐 이 모든 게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지만요, 최소한 내가 전쟁터에 나가서 살아남을 수 있는 나만의 필살기 무기, 뭐 갑옷이라도 입고 나가셔야죠. 맨몸으로 맨주먹으로 싸우러 나가면 어떻게 됩니까? 다이. 그래서 우선 이 영상을 업로드하고 신청자 수를 정확하게 확인해서 조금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수업은 온라인을 통해서 강의를 듣는 것이 있을 거고요. 두 번째는 실제 만나서 오프라인에서 면접 코칭이나 이미지 모든 부분의 전반적인 피드백이 들어갈 예정이고요. 세 번째는 또 단체로 실시간 화상으로 강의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많은 시간과 많은 노력을 제가 직접 투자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뭐 이 수업에 대해서는 의심 없이 믿고 참여하셔도 좋겠습니다. 다만 제가 요구하는 게 있습니다. 기존의 제 스튜디오 테디 수업 또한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무언가 열심히 할 수 있는 열정, 끈기, 그런 좋은 인성을 가진 친구들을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이 특별 클래스 또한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너무 많은 양의 숙제로 인해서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걸 자신 있게 이겨낼 수 있는 반드시 그런 사람들이 참여해 주셨으면 하고요. 그래야 합격 확률이 높아집니다. 현저히. 여튼 제가 도움드릴 수 있는 방법 모두 동원해서 도와드릴 테니 뭐 제 수업의 어떤 후기가 궁금하다면 뭐 네이버 밴드나 인스타그램 안에 있는 후기들을 확인해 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테디쌤 검색하면 나오겠죠. 미리 준비해둔 친구들은 뭐 정말 thank you, 다행일 거고요. 지금 막 준비해야 되는 친구도 너무 뭐 우왕좌왕 하지 마시고요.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짧은 시간 최선을 다해보면 후회 없이 도전하고 노력하면 저는 좋은 결과 반드시 여러분들 가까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저는 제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관련된 수업 신청은 제 개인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신청서와 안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곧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